새벽 찬송, 찬송가 구십삼 장 예슈아는 나의 힘이요. 예슈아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알 예슈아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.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. 알 예슈아. 예슈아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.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. 알 예슈아. 아, 아멘.